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창세기 39장 23절 하반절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는 형통한 사람이 있어요. 형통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성공했다는 뜻이에요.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볼게요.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그중 11번째 아들인 요셉을 가장 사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그가 형들과 가족들에게 높임을 받는 사람이 되게 해주시겠다는 꿈을 두 번이나 주셨어요. 어머, 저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형님들! 형님들! 살려주세요!
채! 그렇게 아버지 앞에서 사랑을 혼자 다 차지하더니 쌤통이다.
<laughs> 이상한 꿈 이야기로 왕인 척하며 우리를 자기 종으로 만들더니 꼴 좋다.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제대로 받지 못한 형들은 요셉의 꿈 이야기를 들은 뒤 요셉에 대한 미움이 커져만 갔어요. 글쎄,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을 만나러 온 요셉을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은 20개를 받고 팔아버렸어요. 이스마엘 상인들은 요셉을 애굽왕 바로의 신하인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노예로 다시 되팔았어요. 집에서 왕자처럼 대우받으며 성공과 출세를 꿈꾸던 요셉이 한순간에 낯선 나라의 노예가 되어버린 거예요. 얼마나 끔찍한 일인가요? 요셉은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종의 신분으로 지내면서도 바뀐 상황을 탓하지 않고 성실하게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요셉아, 너를 보니 내가 믿는 하나님께서 너를 도와주시고 너와 함께 하시는 것 같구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보디발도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었고 자신의 재산을 모두 맡길 만큼 믿음직스러운 일꾼으로 요셉을 인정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성실하게 일하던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게 되는 일이 일어났어요. 그러나 요셉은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심을 믿고 다른 사람을 섬기며 책임감 있게 일했어요.
여기까지 보면 요셉은 성공한 사람일까 실패한 사람일까?
요셉의 인생은 성공이 아니라 실패한 것 같은데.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형통한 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애굽의 노예였다가 감옥에 갇히게 된 요셉을 형통한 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지금 요셉에게는 절망과 어둠뿐인 것 같은데 왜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형통한 사람, 성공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꿈이 이루어지거나 높은 자리, 많은 돈과 힘을 갖는 것을 형통하다고 생각해요. 이런 기준으로 볼 때 요셉은 실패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 형통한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이 아버지의 집에 있을 때에도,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있을 때에도, 심지어 감옥에서 억울하게 갇혀 있을 때에도 함께 하셨어요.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요셉은 보디발의 집과 감옥에서도 형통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인생이 형통하고 성공한 인생이라는 것을 기억해요. 어디에 있든지 어떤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세요. 때로 어려운 일을 만나거나 절망과 고통의 자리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며 내가 해야 할 일을 최선을 다해야 해요.